엑스레이 상에서는 큰 특이사항은 없습니다. 네. 이제 얘는 좀 고환이 큰 편이라서 수술 부위 부을 수 있거든요.
네.
피멍 같은 것도 들 수 있고 그런 건 시간 지나면 괜찮아질 겁니다.
네. 예.
네. 감사합니다. 네. 네.
순놈이라 그런가? 거짓한데? 강미랑 완전히 다르네. 정반대야. 침도 안 흘리고 딱 앉아가지고는 보더라고.
의자 타기.
깜짝 놀랐어, 나도. 밖에 짖지도 않고. 짖지도 않고.
강민이 진짜요?
강미는 난리 났지. 처음 본 사람들. 콩. 어휴, 아유 착하네. 아유 잘하네. 안 불편하지? 아유 착하네. 뭐 털 저 해서 이거 했는데도 소리도 안 내고 있네. 앉아, 앉아, 앉아. 콩이 앉아. 응?
이 불쌍해.
아, 그래요?
이렇게 고환. 아, 네. 두 개 제거했다고 네, 보여드리거든요, 원래. 네. 그리고 수술 부위는 여기 지금 4땀 정도 보여드리는데 이 주변으로 발적이라든지 부종 이런 거 생길 수 있어요. 피멍 같은 거. 이건 시간 지나면 괜찮아지고요. 괜찮고 약이랑 소독약 있으니까는 소독 잘 해주시고요.
네.
여기 나올게요, 그러면은. 네.
뭐 알아보는 거 아니야? 정신이 혼미해가지고. 헤이! 형아! 한잔 줘. 아이고, 아이고 잘했네. 이 풀었어요?
어떤 거요?
줄?
아, 네네. 제가 좀 풀었거든요.
해야 되잖아.
우리 잘했죠?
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서.
잘했죠요. 아이고 고생했죠. 고생했어. 고생했죠.
아, 안 채우고.
이렇게잖아요. 그죠?
아, 일단 빼보세요.
왜 이렇게 착해?
빼가지고.
안 아파?
쉽게 채웠는데.
괜찮아?
잠깐만요.
빼보세요, 빼보세요.
생기는데
예, 고맙습니다.
네, 나가시면 됩니다. 네.
이리 올라오고. 어?
여기서 엘리베이터 탈까요?
뭘 타?
선생님, 거기 끝 조심하세요.
아, 그 앞쪽은 안 맞아.
밟으면 넘어지시죠.
가자.
아, 이불 깔아줬어.
보자. 보자. 앉아.
누워도 되는 거야?
가만히 있어 이제. 너도 깽깽거리지 말고 일로 와. 얘는 말 잘 들으니까.
네, 얘는 아유, 기다려 기다려. 아, 얘는 카메라 아웃 보네.
아이고.
이쪽에서.
시.